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씨의 최신작 기시단장殺し 서른세 번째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지금 혼자 어, 아내와 같이 있었던 공간에 혼자 짐을 정리하러 왔는데 음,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가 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冷蔵庫のサーモスタットが一度切れ、一度入っただけだ。私は沈黙の中で耳を澄ませ、水深を測る重りを垂らすみたいに部屋の気配を探った。 바로 앞에 서른두 번째에서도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 없었고 전화 거는 사람도 없었고 한 삼십 분 동안 그렇게 혼자 있었다 하는 장면이 있었죠. 거기에 이어서 이제 이렇게 대사가, 아, 이거 대사라고 하면 안 되죠. 예, 문장이 나옵니다. 냉장고 온도 조절 장치가 한번 끊어지고 한번 들어왔을 뿐이다. 나는 침묵 속에서, 침묵 속에서 귀를 기울여 물속, 예, 물속 깊은 곳을, 물속 깊이를 핫가루 재는 오모리 추를 타라스 들이우다, 들이우는 것 같이 방의 분위기를 살폈다. 방에서 뭔가 아내 이외의 사람이 혹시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런 문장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모스타토에 대한 설명. 이게 사모스타토인데 어, 냉장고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예, 꺼졌다 켜졌다 하죠. 계속 켜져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사모스타토가 이제 냉장고의 어, 온도 조절 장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어 사전에 나온 거 설명 말씀드릴게요. バイメタルや水銀の膨張を応用したスイッチにより自動的に熱源を制御する温度調節装置。 바이메탈이라는 말 자체는 열 팽창도가 다른 두 장의 금속판을 바이메탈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까지도 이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것조차도 또 일본말로 설명을 하면 아 선생님 하고 또 소리 지를 것 같아서 그건 뺐어요. <laughs> 바이메탈, 예, 두 장의 금속판, 예, 두 장의 금속판이나 또 수은의 팽창을 응용한 스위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예, 열원, 이렇게 열을 내는 근본, 예, 열을 내는 열원을 제어하는 온도 조절 장치, 그게 사마스타토, 사모스타토, 예, thermostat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일본인들의 한계라고 할 수가 있죠. 예. それほどのように見ても一人暮らしをしている女性の部屋だった。日々の仕事が忙しく、家事をこなしている暇。